하루를 시작하는 오 분 기도, 오늘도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순종을 했는데 왜 이렇게 억울할까? 하나님께 충성하며 바르게 살아가는데 오히려 손해를 보고 오해를 받고 고통을 당할 때 우리는 질문합니다. 이게 정말 옳은 길이 맞을까? 오늘 시편 구십칠 편은 우리에게 이 질문에 대한 분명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땅은 즐거워하며. 하나님은 지금도 통치하고 계십니다. 비록 이 세상은 혼란스러워 보이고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의로우시며 정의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시인은 말합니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가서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는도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은 결국 공의로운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결코 약하지 않아요. 오히려 더디게 느껴질 뿐 반드시 의롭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억울해하지 마세요. 지금 우리의 순종이 세상에서 조롱받을 수 있어도 하나님은 그 순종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명령이 하나 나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악을 단지 멀리하는 수준을 넘어서 미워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억울할 때마다, 손해를 볼 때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하죠. 하나님을 믿고 순종의 길을 끝까지 걸을 것인가, 아니면 타협할 것인가. 시인은 말합니다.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신다. 하나님은 반드시 의인에게 빛을 주십니다. 지금은 어둡고 무명한 길 같아도 끝에는 하나님의 빛과 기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때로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억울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이 조롱받는 세상을 보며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을 통해 다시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통치하고 계시며 의인들을 위해 반드시 빛과 기쁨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악을 미워하고 정직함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억울함 속에서도 주님만 바라보며 기쁨으로 순종의 길을 걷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